그 저희 밭 같은 경우는요, 지금 뭐, 저, 그 배수가 아주 엄청 잘 된 밭이 있고, 배수가 거좀 안 된 밭이 있거든요.
예. 예.
그 뭐, 머금고 있, 있다고 그럴까요? 어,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음. 아, 이제 그러면 이제 제가 한 가지 다시 배수가 잘 되는 밭이 잘 익어요? 안 되는 밭이 잘 익어요?
음, 이제 그건 하나는 노지고 하나는 이, 이- 이- 틀리는데, 그- 그건 제가 정의를 못 내리겠네요. 그, 예.
아, 그래요? 뭐 제가 봐서는 차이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지금 말씀하신 봐서는 우리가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뭐 삼백 평에 십오 톤 또는 이십 톤이 이것이 이제 토양 내 수분을 습도나 이런 거 재사한 건 아니고 이게 증발산량, 그러니까 증산량 가지고 맞춘 거거든요. 그래서 증산량은 일정하게 가기 때문에 저는 크게 그 약간 그 배, 배수가 아주 잘 되는 바, 조금 덜 되는 바, 이거를 구분하기 좀 어렵겠다. 다만 만일 배수가 안 되는 밭이 있다면 그 밭은 지하 수위를 한번 확인했으면 좋겠다. 한 일 미터 정도 따는 웅덩이를 파서 한 이, 삼 일 있다 왔을 때 물이 어디에 있는지, 그게 이제 깊이가 지하수위거든요. 걔가 한 팔십 센티미터 아래에 있으면 아주 좋은 밭이고, 얘가 팔십이 아니고 이제 육십 이렇게 오십 올라오면 이제 지하수위가 올라온다는 거는 물이 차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그게 이제 그 뿌리가 활동할 수 있는 영역이 줄어드는 거니까. 그리고 내가 무-, 물을 줬는데도 물이 안 빠질 수 있거든, 지하수가 높으면. 그래서 먼저 그 배수 안 되는, 잘 안 된다 생각하신 밭은 한번 지하수 체크해 보시고 그 배수 여부와 관계없이 물을 줬으면 좋겠다.
토질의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사토질하고 점토질하고 이게 이- 이 차이점이, 점토질은 아무래도 그, 그 물을 많이 보유하고 있고 오랫동안 가지고 있고, 사토질 같은 경우는 바로 빠져버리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건 이제 우리가 이제 제가 이제 관수량을 말씀드리면 이렇게 그게 이제 토성이라고 그러거든요. 이렇게 사토냐 뭐 점질토냐 토성 그러는데, 제가 그 설명드릴 때는 우리가 이제 관수하는 시점을 교과서적으로 표현할 때는 이게 초기 위조점이라는 그 시점이 있거든요. 잎이 약간 시드는 시점, 그 시점에서 우리가 이제 포장 용수량이라고 하는 시점이 있어요. 여-, 여기까지 물을 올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토양 습도로 보면 초기 위조점은 토성에 따라 좀 다르긴 합니다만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돼요. 토양 수분 함량이. 그 다음에 이제 포장 용수량은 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그래서 우리가 대략 그 올리는 거라 우리가 이제 한 십 퍼센트 정도 올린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토성별로 여기 사토부터 뭐 이렇게 양토, 뭐 사양토 쭉 해서 여기 점질토까지 초기 위조점에서 포장 용수량까지 올라가는데 모든 토성에서 십알르당 관수량이 삼십 톤이 다 넘어요. 그러니까 물론 점질토가 약 삼십 톤 초반대고 이제 사토가 한 사십 톤에 근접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십 톤은 토성에 관계없이 줘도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박사님이 주로 이제 물의 중요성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거에 이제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토양 검증을 통한 그 모든 영양소가 적당히 있는 상황에서 지금 말씀하시는 그 전제가 되는 건지, 그거는 이제 말씀 안 하시고 이제 하네요.
음.
그러니까 토양 검증을 통해서 모든 게 골고루 다 있을 적에 물을 그렇게 줌으로써의 그, 그 바란스가 이렇게 맞아간다고 하는 거를 전제 조건이 뭐라는 걸 말씀을 한번 하셨으면,
어, 예, 우리가 뭐 이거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물만 줘갖고 되는 건 아니죠.
근데 이제 우리 노-, 농가분들이 보면 이게 관행적으로 할까요? 예, 그렇게 좀 비료 주는 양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가 이제 물론 이게 이제 뭐 한 두 시간짜리 강의라면 제가 십일 항도 말씀을 지난번에 할 때도 말씀을 드렸거든요. 비료 어떻게 주시라고. 그래서 그 상태라면, 그 정도 상태라면 우리가 지금 색이 안 오는 게 어느 특정 무기성분이 부족해서 안 온다고 물론 뭐 일부에서는 볼 수도 있습니다만 저는 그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봐요. 예. 우리가 사실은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잘 됐을 때는, 지금 세상 일이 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일이 잘 됐을 때는 잘 된 이유가 대부분 하나예요. 그렇지만 어떤 일이 잘 안 됐을 때는 그 이유가 여러 가지거든요. 예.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착색이 잘 안 된 상태라고 많이 생각을 한다면 여러 가지 원인 때문에 안 될 수가 있었, 있었을 거예요. 제가 말하는 관수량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너무 많이 다뤘다든지 아니면 또 어느 특정 성분이 부족하다든지 여러 가지와 이유가 있을 수 있을 텐데, 제가 지금까지 생각해보면 그 여러 가지 이유들을 농가분들은 대부분 한 번 정도는 대응을 해봤어요. 어, 뭐 좋다는 거 사다 줘보기도 했고 여러 가지 또, 어, 좋은 기술도 갖다 투입도 해봤고, 그런데도 제가 보면 소기의 성과를 못, 못, 얻지 못한 게 아닌가. 그 원인을, 그럼 여러 가지 중에서 과연 농가분들이 지금까지 그 제가 말씀드리는 한 삼 일에 십오 톤 또는 이십 톤을 주는 거를 그 부분을 실천했을까? 저는 안 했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올해만큼은 작년에 팔월 달에 관, 그 강우량이 평년 대비 삼분의 일도 채 않았기 때문에 그게 원인이 전 됐다 보기 때문에 올해만큼은 다른 모든 것도 대응하면 좋겠지만 그 여력이 안 된다면 올해는 관수량 쪽에 한번 좀 집중해서 관리를 하면 저는, 어, 착색이, 어, 한 소기의 성과를 거둘 수 있다, 이렇게 확신을 합니다.